치앙마이 아침입니다. 오늘은 비가 <laughs> 늦게까지 내려가지고 아까까지만 해도 폭우가 내려가지고 막 물이 고였어요, 이렇게. 그래서 오늘은 못 가겠다 생각했는데 비가 또 애매한 시기에 또 그치네요. 그래서 조금 늦었지만은 서둘러 가서 조금이라도 몸을 움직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집에서 그냥 뒹굴뒹굴하면 오히려 몸이 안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움직여서 건강을 좀 챙기려고 합니다. 이렇게 차들도 지금 굉장히 많이 나왔고, 대신 이렇게 막 서둘러서 가고 있는데도 약간 따끈할 정도? 평소 같으면 이 정도 걸으면 땀이 막 뻘뻘뻘 나야 되는데 오늘 서늘하고 좋네요, 아침이라서. 가서 몸 풀고 운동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신호등 건너는 거 언제 해도 적응이 안 되네. 서둘러 가서 조금이라도 몸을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늦게 나왔지만 그래도 빡세게 오늘 하타요가를 했습니다. 하고 나서 비는 그쳐가지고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했는데 좀 급하게 하나 모기약을 안 발랐더니 모기 한 두 방 물렸어요, 여기. <laughs> 아무튼 모기약 바르고 저희 밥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
So you are deeply concentrating yourself and you can experience really meditation even if you don't have experience.
커피가 만들어주고 있어.
For me, it works a lot.
This is just a question and answer, but we are new. Yesterday I was tutu, I practiced Hatha Yoga also super good, right? Today I'm new. I'm the beginner because after one night stop, changing. And so new everyone. Getting one day older. One day older. <laughs>
You are getting every day younger, no older.
<laughs> I hope so. <laughs>
People, we connect. I think she is a teacher. She give lesson also here. Yeah. Me, I work in hotels usually. I was working in Malaysia and I came here last month. And
오늘은 요가하고 같이 시그니처 커피 한잔하고 갑니다. 그 커피가 처음에는 이거 드립 커피라 가지고 조금 생각을 했는데, 그 옆에 이제 시럽 같은 거 이렇게 넣으니까 달짝지근한 게 딱 타이 커피 느낌인데, 이게 베트남 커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제, 이거 태국에 와가지고 베트남 커피를 맛보게 될 줄은 생각을 못했지만 그래도 맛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얘기도 하면서 이제 한잔 하고 나왔는데, 나쁘지 않았어요. 그리고 이제는 요 끝났으니까 아침을 제가 오늘은 잘 먹고 나왔는지 배가 안 고프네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적절하게 돌아다니다가 밥을 먹으러 갈 것 같아요. 오늘 또 비가 이렇게 그쳐가지고 파란 하늘도 조금 보이고 멋진 하루의 시작입니다. <laughs> 가다가 오늘 건전지 사야 돼가지고 보니까 여기 또 여러 가지 파는 데가 있네요. 20바트, 여기는 50바트. 이건 뭐지? 아, 쓰리봉투구나. 아, 파리채 등 끄는 거. 아, 컵 같은 거나, 조리기구도 파네요. 여기 생수 수세미. 주방이 없어가지고 근데 뭐 3개 장씩 들었네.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. 여기도 있고 여러 가지 생활에 쓸 수 있는 것도 있고. 근데 전기제품 이런 것은 안 들어있는 건데 쓰레기통. 자전거 용품도 있네 이렇게. 자전거는 많이 타니까. 아, 팬티도 팔아. 이거 놀이기구도 있네.
อะไรทำได้นะคะ
사디카. 양말 20바트. 양말 하나 사야 되겠다. 딴 데 25바트 하는데 여기. 근데 이거는 작은 양말일 것 같은데, 발목 양말이라서 발목까지 와야 되는데. 이건 뭐야? A4지인가? 아, 지금 휴지구나. 아, 쿠션하고 39바트, 여기 40바트에 방석.
이렇게 파네. 들어오면서 봤는데 방역 마스크가 다 한국산이. 야, 여기 이렇게 다 수입이 됐나 보네. 여기 보니까 여기 건전지가 파네요. 건전지 하나, 마우스 건전지가 떨어져 가지고 이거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청소용 물티슈 하나. 여기 10바트부터 여러 가지 제품을 파는데 오늘 저는 건전지랑 물티슈랑 양말 한 켤레 샀어요. 이거 총 해서 65바트 해가지고 오늘 또 집안 살림 하나 조그만 거 마련했습니다. 걷다 보면 이렇게 발견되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소소한 재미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치앙마이 게이트 마켓입니다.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해서 비도 피할 겸 이 안으로 들어왔네요. 야, 안에가 되게 넓어요. 먹거리도 많고. 저기서부터 저기까지. 여기 밥도 파네. 밥 팔고 계란 팔고. 이 제과점 같이 이렇게 빵 과자 같은 것도 팔고. 오늘 여기는 쉬나 보네요. <laughs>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과자도 팔고. 여기는 망고, 두리안. 여기 두리안 싸게 판다. 170바트. 망고 sticky rice인가? 쉬는 데도 많이 있네요. 이쪽은 쉬는 쪽인 것 같은데, 확실히 시장이라서 뭐 특별한 건 없는데 야시장하고는 또 다른 것 같아요. 계란 파는 데도 있고, 생선에다가 밥 여기 많이 담았는데도 10바트밖에 안 하네. 그러니까 밥하고 닭튀김 있는 거 딱 고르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무빙하고 라이스하고 있네. 라이스는 있는데 반찬이 없네.
근데 반찬이 종류가 많아가지고 이거 뭐 어떻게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요.
ไอ้หมูเจอแหเพื่อนเอามันออกแล้วนะ มันแบบด้วย
여기는 이제 여긴 따로 꽃집도 있네. 이렇게 꽃집도 있고 이렇게 먹을거리도 많이 팔고. 여기는 종류 많다. 여기는 이제 치앙마이 소세지. 아, 어디 가든 먹을 건 많은데 뭘 뭘 <laughs> 먹어야 될지. <laughs> 아, 참 어렵네. 그래도 정겹습니다. 나오니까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. 분명히 저렇게 맑은 하늘 보이는데 그렇게 많이 올 것 같진 않아요. 적당히 내리다가 그칠 것 같은데 적당히 비 맞으면서 길거리를 걷고 있는데 시원하고 좋네요. 비가 오고 배가 고파가지고 이 근처로 왔습니다. 여기 선풍기 바람이, 바깥은 해가 안 뜨니까 시원하고 좋네요. 오늘 카우카무 시켰습니다. 일단은 뭐가 나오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뉴가 많은데 일단 간편한 거. <laughs> 야, 카우카무가 마야몰에서 먹다가 여기서 먹으니까 양이 다르네. 나는 그 포크 따로 된 건 줄 알았는데 왜 카우카무라 그랬지? 일단은 나왔으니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국물하고 소스가 있어서 일단 국물 먹고. 이게 딱 라면 국물인데? <laughs> 카우카무 같은 경우는 이게 돼지 족발이거든요. 소스 찍어갖고. 달걀이 있으니까 딱 좋아. 다행히 비는 그쳤네요.
근데 생마늘 주는데 껍데기 좀 까서 주면 좋겠는데 그냥 이거 어떻게 먹으면 그냥 씹어 먹으면 되는 건가? 아니 껍데기 같이 먹는 건가? 보통 물 시키면 돈 받는데 저렇게 자기가 떠 먹으면 무료로 먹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. 그래서 괜히 물 달라 그러면 그냥 자기 그냥 떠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렇게 오늘 또 식사를 잘 먹었습니다. 야, 밖에서 먹으니까 훨씬 낫네요. 비 피하기면 비면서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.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. <laughs> 일단 50바트 평균으로 여러 가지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. 이렇게 메뉴가 있고요. 음료수도 같이 먹을 수 있는데 배부를 것 같아 가지고 그냥 먹었는데 괜찮네요. 비가 조금씩 또 내리는 것 같긴 한데 천천히 방황하듯이 천천히 흘러갑니다. 여기는 또 카오소이 파는 곳이구나. 먹을 곳이 많은 것 같아요. 여기 30바트, 45바트에 뭐 파는 곳이네요. <laughs> 아, 식료품. 여기는 마사지. 어디 가든 마사지가 다 있네요. 여기는 또 북부 음식을 판다고 그러네요. 북부 음식인데 카오소이가, 아, 여기 있구나. 카오소이. <laughs> 밑에 여기가 메뉴가 주력인가 봐요. 여기는 전통 옷도 팔고, 오늘 오히려 비가 오니까 이렇게 걸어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. 아, 여기도 절 하나 있고. 아, 식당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여기 문 닫았네? 저녁에 열려나?
저기 포스트 그림 같은 거 팔고. 아이스크림 50바트에 파네. 크롱 프라자. 여기는 단열재 같은 거 파네. 지붕 덮개 이런 거? 아, 저는 커피하고 파는 곳이구나. 여기 20바트에 파네. 여기가 더 싸네. <laughs> 저기 얼굴 되게 큰 거 있다. 여긴 어찌 된 건지. 여기는 종이 커다란 게 양쪽에 있고, 되게 커다란 얼굴이 저기 있다겠어. 아, 그 작은 탑도 이렇게 있네요. 여기는 이제 순례 다니는 사람, 지팡이 딱 짚고 우산 들고. 여기 무슨 설명이 있는데, 읽을 수가 없네요. 야, 이 눈이 많은 동심승. 보면 일본에도 무슨 각종 요괴들이 많고 막 그런데 태국에도 만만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보면 영향을 서로 주고받은 건지 아니면 모티브를 어디서 받은 건지.
이렇게 또 이국적인 장면을 한번 보고 가는 수 있도록 해줍니다. 더 화려한데요? 용의 형상도 돼 있고, 사슴, 사람과 용의 합치된, 여기는 코끼리하고, 잠깐, 이건 커피숍인 것 같은데? <laughs> 여기서 이렇게 쉬었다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나 봐요. 아, 재밌는 곳이네, 여기도. 여기 똥구멍까지 이렇게, 아주 세세한 표현까지. 여기를 볼 수 없었던 이유가 1시면 문을 닫네. 이렇게 미리 사가지고 가서 이제 시간 내에 막 하나 보다. 이렇게. 오전에 열어갖고 1시에 닫아버리니까 저런 거는 볼 수가 없었던 이유들이 있네요, 이렇게. 그러니까 시간이 보면 여기는 1시에 닫고 또 다른 데는 3시에 닫고, 그러면 이제 문 닫고 집에 가는 건데 그 이후로 뭐가 하는지 좀 궁금하긴 하네. 아니, 집안일 하고 하겠죠. 안 바쁜 사람이 어디 있을까? 여기는 크래프트. 정말 길 건너 절이 있고, 여기도 커피숍하고 식당하고, 끝이 없이 이어집니다. 여긴 디저트 먹는 건데 가격이 좀 비싼 곳인가 봐요. 고급 레스토랑인가 보네. 외국인들이 많네요, 여기가 특히. 이쪽으로 걷다 보니까 오늘 지금 날씨가 비가 그치니까 사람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.
오늘 여기는 행사가 있는지 많은 사람들이 찾네요. 안에도 붐비고 성태우랑 차랑 오토바이도 열심히. 엄청 오늘 날 비가 왔지만 지금 해 떴어요. 아, 대박. 진짜 변화무쌍한 날씨네. 아무튼 덕분에 비가 그쳐가지고 잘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또 어떤 하루가 될까요? 야, 날씨가 기가 막히네요. 계속 비가 오다가 구름 그치더니, 아니, 또 저쪽에는 구름이 굉장히 많이 꼈는데, 아, 뜨거라. 날씨가 또 더워졌어요. 이제 한참 걷다가 보니까 그래도 비는 안 오는데 더우니까 이것도 장난 아니네, 이거. 아, 역시 아까 비가 살짝 내릴 때가 좋았는데. <laughs> 아, 그늘로 피해야 되겠네. 아, 항상 어때가 여기 한 보면 차들이 끼어들 때가 있어요. 이렇게 끼어들면 살짝 늦춰지는 기분이 들 때 살짝 한 걸음 다가갔다가 애들이 차들이 딱 지나가면 딱 달려가는 센스. 이야, 아, 이렇게 건너더라고요. <laughs> 아, 참 걷기 어렵다. 아, 이쪽엔 또 그늘이 있으니까 또 시원하네요.